35장, 민수의 32장부터 35장까지 통독하겠습니다. 루벤차선과 가차선은 힘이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땅과 길라 땅을 본즉, 그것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가차선과 루벤차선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와해종 지휘관들에게 말하 이르되 아다롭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레알레와 스반과 느보와 부온 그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하느냐? 너희가 어찌 하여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 아니하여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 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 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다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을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해버리시리니. 그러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음으로 우리 어린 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위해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곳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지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 만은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하니. 너희 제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는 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가짜 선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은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 떼와 모든 가축고 이곳 길라 성읍들에 두고 종들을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하살과 눈의 아들 여호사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짜 성가 루벤 자손이 만일 각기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서 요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게 이르면 길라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가짜 성가 루벤 자손이 대답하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부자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셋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나라와 바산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그 땅과 그 경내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로 선반과 야살과 욕보하와 벤이무라와 벤하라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 자선의 헤스본과 엘라알레와 가라데아인과 느보와 바알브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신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에 새 이름을 주었고 문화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랏을 쳐서 빼앗고 거기는 아모리 연을 쫓아내며 모세가 길랏을 문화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문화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전락들을 빼앗고. 하보랴 이르이를 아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 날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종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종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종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날 열다섯째 날에 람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애굽 모 모든 사람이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람셋을 떠나 수곳에 진을 치고 수곳을 떠나 강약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바나 비하이 롯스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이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닷가운데를 지나 애당 광야로 사흘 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리메에 이르니 엘리메에는 셈물 열둘과 종려 칠십 그루가 있음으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예가에 진을 치고 홍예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듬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듬을 떠나 신의 광야에 진을 치고 신의 광야를 떠나 기브 하다에 왜 자리를 지고 기부로 하로다 딱 아와를 떠나 하세로스에 진을 치고 하세로스를 떠나 린마에 진을 치고 린마를 떠나 린몬페레스에 진을 치고 린몬페레스를 떠나 린나에 진을 치고 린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엘라다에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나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켈로에 진을 치고 마켈론을 떠나 다세에 진을 치고 다하를 떠나 제랄 진을 치고. 베라를 떠나 미카엘 진을 치고 미카를 떠나 하스모나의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로서 진을 치고 모세를 떠나 분의 야간에 진을 치고 분의 야간을 떠나 헐호가 흘로... 흘하 깃가에 진을 치고 흐하 까가를 떠나 옆바다에 진을 치고 옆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론을 떠나 에시온게베를 진을 치고 에시온게베를 떠나 신광야꽃 가다사에 진을 치고 가데스 가데스를 떠나 에돔땅 변경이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땅에서 나온지 4 0 년째 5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 네, 호르산에서 죽던 때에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라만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몬아이 진을 치고 살몬를 떠나 분노네 진을 치고 분노를 떠나 오브스의 진을 치고 오브스를 떠나 모압 변경 이에 아바람에 진을 치고 임을 떠나 디본가스에 진을 치고 디본 갓을 떠나 알몬티브라다며의 진을 치고 알몬티브라다임을 떠나 느보아 아바람 산에 진을 치고 아바름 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강과 모압 평지의 진영이 백여시못에서부터 아벨 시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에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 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갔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색인 석상과 부 어 만든 우상을 떼깨뜨리며 신당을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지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라 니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옆에서 몰아내지 않냐면 너희가 남겨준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그 땅은 너희 기업이 되리니곳 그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 광야니 너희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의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야그랏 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산을 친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다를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곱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에서부터 고르산까지 거라 고르산에서 그 하맛 어기에 이르러 스다데에 이르고 <laughs> 그 경계가 또십론을 지나 하사레나에 이르느니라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의 동쪽 경계는 하살의 난에서 그스 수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수밤에서 라블라를 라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 내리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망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위부 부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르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문화사세 반쪽도 기업을 받았으니니라. 이두 주파와 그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요단 건너편 고헤던 그는 쪽에서 그들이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이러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에 한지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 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아비오세 아들 스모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다시요 단자손 지파에서는 지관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성 브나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버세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금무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나기 아들 엘리사반이요, 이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아산의 아들 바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스물 슬로미의 아들 아하 아하호시요 납달레자손 지파에서는 지가 암미우세 아들 부다헬인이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요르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제에서 모세에게 말씀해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인에게 주어서 성읍 곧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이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니라 너희가 레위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곽 동쪽으로 2천 규빗 남쪽으로 2천 규빗 서쪽으로 2천 규빗 북쪽으로 2천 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할 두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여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갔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자가 그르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한 이니라 너희가 출 성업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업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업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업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고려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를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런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오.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도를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할자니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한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까악에 밀쳐 죽이거나 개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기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길을 엿보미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 이는 아기도 없고 해야리한 것도 아닌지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간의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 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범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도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해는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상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입니다. 대제사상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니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의 피한자는 대체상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라. 3 6절까지있겠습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기르 아들 길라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때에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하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갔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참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재비 부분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신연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참가될 것이라. 그런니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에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말이 올토다. 슬로브아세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아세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라 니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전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집파에서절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아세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아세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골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문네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 또 민수기를